디텐션! 시작. 아, 무서워. 쩍쩍쩍쩍쩍쩍. 이 다음 부분이 중요하니 잘 보세요. 주목하세요. 기말고사에 출제될 거예요. 이 당시에 많은 구분 대표들이 꾸벅꾸벅 북벌전쟁을 백선생님이다. 은선생님 잠시 뵐 수 있을까요? 네, 얘들아 잠시 공부하고 있으렴. 은선생님, 혹시 이 목록 보신 적 있으세요? 아, 어, 무슨 일이지? 음, 잠들었나? 이상하네. 다들 어디 갔지? 왜 아무도 없는 거야? 점점점. 태풍 경보인가? 이맘때 태풍이 오지 않을 텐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태풍 경보다. 수업 때 날씨가 좋았던 것 같은데. 책상 위에 쪽지가 있다. 획득한 주제. 은 선생님은 어디에 계시지? 누구하고 누가 적은 쪽지였는지 모르겠다. 내용을 보아하니 은 선생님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나 보다. 은 선생님 요즘 자주 결근하시는데 무슨 일이 있는 거 아니야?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냐? 아무튼 다른 선생님이 올 거라더라. 교훈과 규칙. 오리엔테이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훈과 규칙을 외우는 것이다. 정직, 용기, 충성, 검소. 우리를 위해 기반을 다져준 사람은 교장 신씨였다는 것을 잊지 말 것. 쪽지가 이렇게 끝이 나네요. 교가. 우리 학교 교가는 정말 괜찮은 멜로디를 갖고 있다. 하지만 가사는 애국심을 고취시키려는 흔한 노래처럼 느껴질 뿐이다.
교훈과 규칙을 외우는 거. 정직, 용기, 충성, 검소. 정용충검. 정용충검. 이거 뭔가 기억해야 될 것 같네요. 공책에 끼워놔야 돼. 여기 공책, 여기, 여기서 끼워놓으면 되나봐요. 아, 여기 너무 무서운데, 이거? 끼. 다들 어디 간 거야? 아, 여자 화장실이다. 들어가지 말자. 화장실을 가고 싶진 않아. 이백삼 번 교실. 우리 교실이다. 내가 도대체 얼마나 오래 잔 거지? 여기 어디 학교에 혼자 남겨지는 교문이 이쪽 길이 아니라 교문으로 가야 되나봐요. 문이 잠겨있고. 뭐지? 창턱에 종이 조각이 놓여있다. 오래된 반얀나무 그림. 학교에 있는 반얀나무를 그린 것처럼 보이는 오래된 그림이다. 나무 아래 누군가 있는 것 같다. 아까 그 신선생님인가 닮은 것 같은데. 백선생님인가 닮은 것 같은데. 은선생님은 어디 계시지? 누구하고 누가 적은, 어, 이건 아까 봤던 건데. 아, 이거 전부 다 가지고 있는 거구나. 획득하면 문이 잠겨있고 일 층으로 내려가 볼게요. 이거 뭐야? 교장실. 수선화를 키우는 화단이다. 한 달 발만 남아있다. 흙 속에 무언가 있다. 꺼내볼까? 오래된 사진. 사진 속의 인물이 누구인지 알 수 없다. 다음과 같은 문구가 쓰여있다. 뿌리 밑의 흙은 대가 없이 나무를 비옥하게 만든다. 뿌리 밑의 흙은 대가 없이 나무... 흙이 있어야지. 근데 잘 자라지 않나? 문이... 교문으로 가는 게 여기뿐인데 열 방법을 찾아봐야 되겠다. 이거겠죠? 셔터를 작동시키는 계기판이었던 것 같다. 작동시킬까? 고장나 있겠죠? 기계식 건양기다. 덮개의 작동 방법이 쓰여있다. 손잡이가 필요한 것 같다. 손잡이를 어디서 구해야 된다고? 아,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사람, 사람 머리랑 이렇게 돼 있는데요? 옷인가?
손잡이. 무서워. 더러운 우비다. 퀴퀴한 냄새가 끔, 끔찍하다. 윽, 절대 입지 않을 거야. 어, 손잡이. 아이템을 끌어다 놓으면 쓸 수 있습니다. 으. 어, 일로 나가면 되겠죠? 아, 나왔다. 어, 이거 뭐, 뭐 수스러운데? 어, 무서워요. 일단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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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벅. 학교를 빠져나가는 가장 빠른 방법은 강당을 가로질러 나가는 것이다. 들어갈까? 아니. 아, 강당에 뭐 있을 것 같은데. 강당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아, 스포는 하지 말아주세요. 들어갈까? 들어가 봅시다. 아, 뭐야? 누가 있는데? 어, 뭐야? 왜 이래? 어, 왜 이래? 어머! 어, 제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들어왔어요. 어, 뭐야, 이, 이 여자, 이, 은 선생님인가? 누구지? 자고 있는 건가? 저기요! 대답이 없다. 무대로 가봐야 할 것 같다. 어, 계단 올라가는 거? 오, 아니죠. 아니죠. 움직이지 마세요. 저기, 일어나! 여기 있으면 안 돼! 모른 척하고 지나가서 이미 건드려버렸는데? 아, 여자, 여자, 여자. 음, 여기가 어디지? 강당 무대에서 자고 있던데. 아? 태풍 때문에 수업이 취소된 것 같아. 태풍? 교실에서 여기로 오면서 본 사람은 네가 처음이야. 이상해, 내가 어떡해. 다른 데로 가야 해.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 비도 더 쏟아질 것 같아. 여자 점점점. 잠깐! 목걸이가 사라졌어! 뭐? 내 목걸이 봤어? 아니. 어떡하지? 어디선가 잃어버린 것 같아.
목걸이 없인 가지 않을 거야. 그냥 지나갈 걸 그랬나 진짜? 목걸이가 어디 있을까? 전신 거울이다. 셔츠가 빠져나오지 않는지 화, 확인하고 싶어진다. 하리, 응? 구독하리.
아니 공포게임 하시잖어.
아, 소고기 주머니 이 개월 구독 감땡감땡 감사합니다. 이거 끝나고 그거 해드리, 그, 이 방송 전에 구독 모션 해드릴게요. 목걸이를 찾아줘야 되거든요. 목걸이. 목걸이. 여기 있겠죠? 어, 저기 있다. 안에 무언가 있다. 하지만 너무 멀어 닿지 않는다. 오래된 환기구다. 환기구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린다. 이걸 이용하나? 학교에서 전체 조회 때 쓰는 물건이다. 여기 물음표 이거. 우산을 들까? 그래, 우산 들고 꺼냅시다. 망가진 우산. 우산을, 우산을 이용해가지고, 우산을 이용해서 꺼냅시다. 쓱쓱. 하얀 사슴 목걸이 획득했습니다. 근데 저 친구랑, 저 친구한테 가가지고 같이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친구야, 여기 있어. 찾는 것 좀 도와줄 수 있어? 음, 오래 걸릴까? 함께 찾으면 더 빨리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음, 고마워. 찾는 목걸이가 어떻게 생겼어? 사슴 모양 목걸이야. 흩어져서 찾아보자. 고마워. 근데 내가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줘야 되나 봐요? 이게 그 목걸이니? 찾았구나. 정말 고마워. 어디서 찾았어? 무대 옆 창고에서. 마치 누군가 환기구 안에 던져놓은 것 같았지 뭐야. 뭐라고? 왜 그런 곳에 있었지? 찾았으니 됐어. 비가 더 거세지기 전에 나가자. 알았어. 갑시다. 넘어가면 따라오겠죠? 아, 아까 그 본 나무 한번 클릭해주고. 오래된 반얀 나무다. 사람들이 다 발길이 닿기 전부터 이곳에 있었던 것 같다. 더 머물가, 더 머물면 위험하겠어. 어서 가자. 알겠어. 뛰어오지 않을래 너도?
이거 뭐야? 이 바위는 꽤 오랜 시간 동안 여기 있었어. 사람들이 이 바위가 산에 있는 작은 사당에서 떨어졌다고 하던데. 뭔가 불길한데요? 저런 거 보니까? 어서 가! 어서 오라고! 경비실이야. 경비원도 퇴근했네. 계단으로 내려갑시다. 오, 같이 가! 친구야! 같이 가! 뭐야? 다리가 붕괴된 건가? 말도 안 돼. 거짓말! 백번이 어서오세요. 이럴 수가. 왜 강이 붉은색이지? 이건 피 같아 보여. 오, 피? 그런 말 하지 마! 미안해. 무슨 일이 벌어진 거지? 진정하고 생각 좀 해보자. 분명 이유가 있을 거야. 흠, 왜 붉은색이지? 흙탕물도 이런 색은 아니야. 아, 이유를 알 것 같아. 상류에 공장이 몇 개 있어. 태풍이 부는 틈을 타서 산업 폐기물 여기 버린 게 아닐까? 확실해? 사람들이 그렇게 말한 거 난 들었어. 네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 최악인간 다리가 부서져서 내려갈 방법이 없다는 거야. 매일같이 수많은 사람들이 이 다리를 지나가는데 더 경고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학교로 돌아가야 할 것 같아. 비 오는데 여기에 있어봐야 좋을 건 없어. 걱정 마고 그냥 태풍이야. 학교는 우리를 폭풍으로부터 지켜줄 만큼 튼튼해. 그래. 널 신뢰할 수 있을 것 같아. 널 믿을 만한 사람으로 보여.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고. 가자. 아, 대바대 아까 했어요. 일부러. 지금 이 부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자만부님 어서오세요. 하, 습하고 피곤해. 일단 쉬자. 여기서 밤을 보내야 할 것 같아. 잠깐! 그러고 보니 목걸이를 찾아줘서 고맙다는 얘기를 아직 못한 것 같네? 난 방예흔, 은 선생님 반이고 삼 학년, 삼, 삼 학년이야. 너는 몇 학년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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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배셨네요. <laughs> 선배님, 제 이름은 위중정입니다. 하하. 선배님은 무슨 말 편하게 해. 선배님이라니까 이상하다, 야. 평소에는 삼 학년 건물에 자주 가지 않아가지고 삼 학년은 수능 준비 때문에 분위기가 많이 살벌하지? 어, 바로 말 놓네? 그럴 리가. 죽자고 공부만 하진 않아. 놀 거 다 놀거든. 곧 졸업하는 거 부럽다. 더는 국뽕이를 안 봐도 되니까 말이야. 국뽕이? 백 선생님을 말하는 거야? 그냥 이름을 부르다니 대단한데?
백 선생님은 전쟁 때도 눈도 깜짝 안 하고 다 사람을 죽였다고 하더라고. 앞에 없으니까 이럴 수도 있는 거지. 다들 무서워서 벌벌 떠는 그 백 선생님인걸? 멀리서 헛기침 소리만 들려도 순한 양이 돼버리지. 한때 그 백 선생님이 지나가는데 나는 자고 있었다. <laughs> 그, 너 거기다 이리 와. 왜 나를 보고 숨었지? 캥기는 게 있나? 빨갱이 놈이로구나. 와, 너무 똑같아서 소름 돋아. 백씨가 아니어서 방씨였으면 왜요? 어쨌든 잘 버텨봐. 너도 내년이면 졸업이잖아. 하, 이 인생이 고달프다. 아니, 고이가 이 인생이 고달프다고? 우리가 해야 할 게 떠올랐어. 이따 내가 교장실에 가서 이장님한테 전화를 해볼게. 그럼 난 창고에서 난로 가져오고 보건실에서 담요 몇 개를 들고 올게. 이러면 오늘 밤은 문제 없을 거야. 좋은 생각이다. 내가 도와줄 건 없을까? 나 혼자서 충분해. 숙녀께서는 여기 계세요. 이런 건 남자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잠깐만. 날 연약한 수녀 취급하지 마. 난 대부분의 남자들보다 용감하다고. 미, 미안. 그렇게 들릴 줄 몰랐어. 그런 뜻은 아니었어. 넌 참 솔직한 아이구나. 그럼 내가 전화를 하고 오면 우리 둘이서 같이 물건들을 가지러 가기로. 어때? 좋아. 교장실에 가야 되네요. 아까 교장실이 어디였냐면, 어, 왜 이래? 갑자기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어, 여기 갑자기 부서져 있는데? 발소리 울려 펴지만 마음속에 불안이 꽃이 피었다. 시간이 멈춰버린 것 같았고 세계가 무너져 버린 것 같았다. 어느새 허무가 나를 삼켰다. 뭐야? 왜 이래? 아! 뭐야? 뭔데? 어! 뭐야, 왜 갑자기 이래?
아, 어, 뭐야? 숨을 전혀 쉬지 않은 것 같아. 죽은 건가? 하지만 왜? 방금 전만 해도 멀쩡했잖아. 아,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악몽일 뿐이라고 말해줘. 진정하자 숨을 깊게 들이쉬고. 공책이다. 위중정의 것이었다. 헉! 죽어버렸는데요? 무슨 일인 거지? 알아낼 단서가 있지 않을까? 오, no. 이거 시체, 이 물음표는 뭐지? 아, 보기. 악몽 같아. 이 물음표는 무엇이지? 이거 이미 봤는데 내, 내려주고 싶은데 어우, 너무 갑자기 제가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갑자기 죽어버렸네요. 계단 올라갈 수 있지 않나? 무슨 일이지? 촛불을 가져가야 되겠어. 오우, 지금은 도망가고 싶지 뭐야. 아, 이게 반전이 <laughs> 되나고요? 어, 이거 무서워요. 저 지금도 무서운데? 어우, 시체를 좀 내려주고 싶은데. 갑툭튀 이런 거 없나요? 귀신 쫓아오고 그런 거 있을까봐 그거 너무 무서운데? 악몽이야. 문이 잠겨있다. 이 물음표가 자꾸 뜨는데. 행운을 부르는 시. 사당에서 알게 된 행운을 부르는 시. 만물의 법칙을 바퀴 돌리면 열리는 나의 길. 단서? 어우. <laughs> 대바대라서 걸린 사람만 보고 내리라고 하시는. 아, 그런 건 아닌데, 어, 무서워. 무섭다. 여러분, 무섭습니다. 이거 스팀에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묘비 위에 새겨진 글자가 모두 달아있다. 이 산에서 유명한 당산나무다. 순간 으스스해 보였다. 분위기가, 학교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여기 언제 사당을 지었지? 안에 여러 신들이 모셔져 있는데 토대씨 빼고는 다 잘 모르겠다. 어라, 향로 옆에 있는 건 뭐지? 강당 열쇠. 열쇠 밑에 쪽지가 있대요. 망령과 조음. 동화의 한 구절 같은 것을 사당에서 알게 되었다. 망령을 본다고 겁먹지 말고 숨을 참은 뒤 조용히 걸어 나와라. 숨을 참... 어, 이상한 소리 나는데? 안녕하세요. 아, 왜 이러세요? 아, 기, 기막 좀? 어, 그럼 기막 하지 마세요. 아, no! 왜 이러세요? 어, 어떻게 하라는 거지? 잠시만요. 어. 아이고, 잠시만요! 아이고, 잠시만요! 어. 아, 어, 아, 마우스 오른쪽 누르면 숨을 참을 수 있다고? 음, 오케이. 지나갑니다. 지나갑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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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뻔했습니다. 망량, 망량을 보면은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숨을 참을 수가 있어요. 하, 뭐야. 갑시다. 열쇠를 이용해가지고, 아, 잠깐만요. 열쇠를 이용해가지고 강당으로 들어갑니다. 교장실에서 전화가 오는 거야? 헉! 뭐야? 경비 아저씨 방에 문에 있는 건 뭐지? 페인트로 부적 같은 거 그려놓은 것 같은데. 이상하네. 비, 이상한 자물쇠다. 기호를 어떻게 읽는지 알아내기 전까지 열 수가 없다. 어, 그, 일단은 전화 오는 거를 받아야 되겠죠? 교장실일 거예요, 아마. 교장실에서 아까 전화 어쩌고저쩌고 했었거든요. 갑니다. 가요. 갑니다. 전화 받으러 갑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기다리세요. 갑니다. 갑니다. 지금 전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 내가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
아, 왔습니다, 왔습니다, 왔습니다. 중장 여기서 전화를 해보겠다 했었는데 그쪽에서 다시 전화해온 걸지도 모르잖아? 여보세요? 전 치유중학교 다니던 학생인데요. 여기 누가 죽었어? 제발 도와주세요. 여보세요? 누구도 없어요? 예언이야 상담실에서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지? 나라는 거 어떻게 한 걸까? 생활지도실은 삼 층에 있었어. 네, 누구시죠? 헉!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